할렐루야. 안녕하세요. 저는 1교구 나하나 집사입니다. 아, 죄송합니다. <laughs> 너무 급하게 말하고. 언제나 저와 함께 하시며 은혜 가운데 하루하루를 살게 하시고 너무나 부족한 저를 이 자리에 서게 하심을 귀하게 감사드립니다. 죄송합니다. 사실 전도사님으로부터 이 자리를 <laughs> 전도사님으로부터 간증을 권유하시는 전화를 받고 이 핑계 저 핑계로 거절을 하고 끊었습니다. 전화를 끊고 마음이 너무나 불편하더라고요. 그리고 생각했습니다. 저는 평소에 우리 딸 아이가 주님 일에 앞장설 수 있는 아이가 돼달라고 기도를 합니다. 그런데 저는 높으신 하나님을 간증하는 이 자리를 이 핑계 저 핑계로 거절을 했던 것입니다. 하나님 은혜로 하루하루 감사하는 삶을 살면서도 감히 하나님을 간증하는 이 자리를 거절하는 것은 아닌 듯하여 전도사님께 다시 연락드리고 이 자리에 서게 되었습니다. 저는 어려서부터 교회를 다니며 교회 행사에 앞장서서 열심히 하는 아이였습니다. 성령 충만하신 어머니와 믿지 않으시는 할머니 사이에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많이 보고 느끼며 자랐습니다. 결국 하나님의 은혜로 할머니께서는 구원받으시고 돌아가셨습니다. 그런데 저는 사춘기 시절부터 성인이 될 때까지 방황하며 하나님을 멀리하고 교회도 나가지 않았었습니다. 그런 저를 하나님께서는 다시 받아주셨고 또 다시 기적과 역사하심을 체험하게 하셨습니다. 지금은 하나님을 멀리했던 시간들이 너무나 아깝고 후회스럽습니다. 때로는 밑바닥까지 체험하게 하시고 저를 더욱 강하게 훈련시키셨습니다. 어려운 상황 속에서 살아가는 방법을 알게 하셨고 또 길을 인도하셨습니다. 지금 이 예배당에서도 주님의 품을 느끼게 하셨습니다. 주님은 저를 토닥토닥 하시며 따뜻한 품으로 안으시고 위로하셨습니다. 그 품이 어찌나 따뜻하고 포근하던지 저는 주님의 품에서 엉엉대고 운 적이 있었습니다. 간증거리가 많은데 가장 최근에 일어난 일을 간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에서 부모님을 따라 대전으로 이사와서 가양교회에서 어머니와 신앙생활을 같이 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어머니께서도 믿음이 좋으셨지만 하나님을 떠나 있었던 시간들이 길었기 때문에 저는 어머니와 함께 가양교회에서 신앙생활하는 것이 너무나 좋았습니다. 그런데 부모님은 2년 전에 부여로 귀농하셨습니다. 시골 교회에서 하나님을 섬기며 믿음을 지키셨지만 시골로 가시고 새벽 가정예배도 안 드리시고 믿음이 조금은 소홀해지신 것 같았습니다. 2월 16일 주일 저녁, 어머니께서는 저녁 준비를 하시다가 저에게 걸어오시면서 쓰러지셨습니다. 의식은 말짱하시고 한쪽 몸에 힘이 풀리는 증상으로 119에 실려가셨습니다. 저는 눈물의 기도를 드리며 부모님이 타신 응급차를 따라갔습니다. 응급처치를 하신 어머니는 저를 따로 부르셨습니다. 어머니께서는 우시면서 내가 너무 오만했어. 응급차에서 회개 기도하게 하시네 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저와 똑같은 깨달음을 받으셨습니다. 그 다음 날 어머니는 뇌경색으로 진단받으셨고 한쪽이 완전히 마비되어 혼자서는 앉아있지도 움직이지도 못하게 되셨습니다. 너무 갑작스러운 이런 상황이 너무나 힘들었습니다. 그런데 두 달이 지난 지금까지 어머니께서는 하루하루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체험하고 놀랍게도 많이 회복되고 계십니다. 처음에 회개 기도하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그 이후로는 간구 기도가 아닌 감사 기도가 넘치시더니 교회를 위해, 목사님들을 위해, 성도님들을 위해 기도하고 계십니다. 감사 기도를 하시기 시작하시면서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몸에 힘이 솟아나시고 떨어지지 않는 것을 몸소 체험하셔서 간증을 하고 계십니다. 주일이면 병원 예배당에서 예배도 드리시고 재활 운동도 열심히 하시고 말씀, 찬양, 기도가 끊이지 않는 생활을 하고 계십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부족한 것은 미리미리 이 모양 저 모양으로 넘치게 채워주시고 계심을 어머니도 저도 느끼며 하루하루를 감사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한 주 한 주 놀랍게 회복되어 혼자 휠체어도 끌고 걷기도 하시고 저번 주에는 지팡이를 짚고 1시간 걸었다고 하십니다. 가장 늦게 회복된다는 팔과 손에도 힘이 들어가고 막혔던 신경세포들이 조금씩 살아나는 것 같습니다.
여호와 라파, 어머니도 저도 치료의 하나님이 온전히 고쳐주실 것을 알기에 걱정은 없습니다. 그저 감사할 뿐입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방법대로 강하게 역사하시사 더 크게 쓰시기 위해 단련시키시는 것 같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사랑으로 요즘은 사랑으로 하루하루가 행복합니다. 가장 크고 든든한 하나님의 백이 있어서 저와 어머니는 행복합니다. 저희 어머니를 위해 기도해 주신 목사님, 전도사님, 우리 교회 믿음의 가족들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단 하루도 살지 못함을 다시 한번 고백하며 부족한 저의 간증을 마치겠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사랑만큼은 아닐지라도 제가 하나님을 정말 정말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